우리 몸의 이 컨디션을 좌우하는 가장 중요한 지표를 저는 혈액순환이라고 보거든요.
예,
치질 잘 생기잖아요. 전립선 비대증 잘 생기죠.
네, 네.
방광염이나 자궁질환이 잘 생기는 거예요.
아,
혈액순환이 잘 안 되니까 아랫배가 차지는 거죠.
아,
아랫배가 찬 여성들에게 좋은 음식 첫 번째는 쑥이고요. 두 번째는 계피고 세 번째는 당귀 되겠습니다.
아, 아. 겨울에 요 차는 거르지 말고 좀 드시면 좋습니다 하는 건 뭐가 있습니까?
겨울에는 차가 제일 좋죠.
아. 네, 셀코TV 탐나는 일상 김순렬 한의사와 함께 음식으로 치유하는 이야기 나눠보고 있습니다. 한의원에 환자들 오시면 주로 어떤 증상을 호소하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예, 저희 한의원에는 주로 자율신경 실조증 환자분들이 많고요. 또 위장질환 환자분들도 많습니다. 제가 원래 주 전공이 부인과학이거든요.
네.
예, 그래서 부인과 환자도 많죠.
아. 근데 자율신경 실조증은 뭐예요?
자율신경이란 것은요, 왜 우리가 교감신경, 부교감신경 들어보셨나요?
예, 예.
예.
생물 시간에 배웠어요.
그렇죠. 우리 몸을 살아있는 상태로 유지하는 기본적인 어떤 기능을 조절하는 것인데요.
네.
그러니까 밥 먹으면 위산이 나오고, 눈으로 보면 초점 맞추고 걸어갈 때 넘어지지 않게 균형 맞춰주고 하는 것들이 저절로 다 이루어지잖아요.
네. 네. 네.
그게 자율신경이죠. 그런데 그게 이제 균형이 깨지면 그런 것들이 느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 아.
예.
그렇군요.
예. 교감신경이 흥분하면 왜 우리가 화났을 때 심장 막 뛰고 주먹에 힘 들어가고 눈에 불 켜지고 이런 위급 상황에 발생하는 행동들이 교감신경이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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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냥 편안할 때 우리가 이제 밥 먹고 배부르고 등 따시고 편안하고 누워 있다든지 하는 것은 부교감신경이 이제 조절을 하는 거예요.
예.
근데 그게 균형이 잘 맞을 때는 편안한 것이고, 보통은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 교감신경이 흥분하죠.
아. 예.
그래서 늘 흥분돼 있는 상태로 얼굴에 열 올라와서 상기감, 두통, 불면증, 막 심장 두근거리고 불안하고 이런 것들이 교감신경 흥분증이거든요.
예. 아. 저게 갱년기 나타나는 증상들이네.
그렇죠.
폐경 이후에 여성들.
그렇죠. 갱년기에도 똑같은 증상이 나타납니다.
예.
그런 것을 다 합쳐서 자율신경 실조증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예. 그 부인과 환자들이 많다. 이거면 환자분들이 주로 여성분들이 많으시겠네요.
그렇죠. 네.
예. 그리고 이번에는 저 여성 건강에 대한 얘기를 좀 집중적으로 나눠볼 텐데, 여성에게 있어서 가장 흔히 나타나는 질환은 어떤 게 있습니까?
네. 여성은 특유의 질병이 있습니다. 남성과 여성의 신체적 구조가 다르기 때문이죠.
네.
또 여성은 아무래도 근육량이나 대사량이 남성에 비해서 조금 떨어지잖아요.
예.
그래서 혈액순환 관련 질환이 더 많습니다. 남성분들은 주로 혈액순환이 잘 되지 않을 때 피로감이나 근육통을 많이 호소하는데요. 여성분들은 이 피로감과 근육통과 더불어서 흔히 말하는 아랫배가 차다, 손발이 시리다 하는 증상을 더 많이 호소하시죠.
특히 자궁 쪽의 순환이 나빠지면 생리통이나 생리불순 같은 등과 함께 갱년기 증후군도 더 심하게 올 수가 있고요. 아랫배가 찬 증상을 특히 많이 호소하십니다.
아랫배 관리가 중요한 이유 따로 있겠습니까?
우리 몸의 이 컨디션을 좌우하는 가장 중요한 지표를 저는 혈액순환이라고 보거든요.
네.
혈액순환이 잘 되는 사람이 몸도 더 따뜻하고 건강한 겁니다.
음,
체온이 떨어지면은 면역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아무래도 체온이 좀 떨어지는 사람들은 덜 건강하다고 볼 수 있죠.
음, 음,
혈액순환이 왜 중요하냐면 혈액이 우리 몸의 체온을 유지하는 기본 요소이기 때문이에요.
음,
피가 따뜻한 사람이 몸이 따뜻한 것이고 피 속에 면역세포, 영양물질, 노폐물 수송까지 다 이루어지기 때문에 혈액순환이 잘 되지 않으면 건강을 잃을 수밖에 없죠.
음, 네,
그래서 혈액순환이 잘 되지 않으면 일단 몸이 냉해지고 손발이 차지고 대사 기능이 떨어지게 돼 있습니다.
네. 예. 그러면은 손발이 차고 이런 증상이 지속되고 이러면 일단 좀 관리 좀 하셔야 되겠네요, 그죠?
그렇죠. 이제 이 아랫배가 찬 것이 중요한 이유가 뭐냐 하면요.
예,
우리 몸의 혈액순환 중에 복강 혈액순환이 조금 특이하거든요.
예,
심장에서 피가 나와가지고 대동맥을 지나서 이 복강으로 피가 들어오면 위장, 소장, 대장, 방광, 자궁 등 영양을 다 거치고 난 혈액이 위로 올라갑니다.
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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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다시 위로 올라갈 때 간으로 올라가거든요. 전체 혈액이 간으로 올라가기 때문에 올라가기가 힘들잖아요. 중력 때문에. 그래서 이 간에서 먼 곳, 제일 먼 곳이 어딜까요?
아, 복강 내에서요?
예.
요 아랫배죠?
그렇죠. 아랫배, 항문, 방광, 전립선 이런 데단 말이에요.
예, 예, 예. 네, 네, 예, 네, 네.
그래서 복강 내에 병이 잘 생기는 곳이 치질 잘 생기잖아요.
음, 음,
남자분들은 전립선 비대증 잘 생기죠.
네, 네.
여자분들은 방광염이나 자궁질환이 잘 생기는 거예요.
아,
혈액순환이 잘 안 되니까 아랫배가 차지는 거죠.
아. 그러면 아랫배가 찬 여성들의 경우, 뭐 남자도 마찬가지겠습니다만은 음식으로 나을 수 있습니까, 이게?
네, 음식으로 당연히 충분히 치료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 뭐가 있겠습니까?
아랫배가 찬 여성들에게 좋은 음식 첫 번째는 쑥이고요. 두 번째는 계피고 세 번째는 당귀 되겠습니다.
아, 아, 예. 어떤 기능들을 해요, 이런 것들이?
쑥이 여성들에게 좋은 것은 잘 알려져 있죠.
예,
쑥의 주요 성분 중에 유파틸린이라는 것이 있는데요.
예,
이게 복강 내 혈액순환을 도와줍니다.
어,
또 그래서 위산의 분비도 조절해주고 또 위점액의 분비를 도와서 소화기능도 도와줄 수 있고요.
예, 음,
또 피부 미용에도 좋고요. 최근에는 유파틸린 성분이 폐섬유화를 예방한다는 효능도 발표되고 있고 급성 췌장염에도 일부 효과가 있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예. 아, 그러면은 쑥을 아침에 그 쑥 찰떡 같은 거 있잖아요.
네. 그렇죠. 네.
쑥 많이 넣고 그런 거 아침 식사 대용으로 드시면 좋겠네요.
네네. 그렇죠. 쑥이 어쨌든 몸을 혈액순환을 도와주는 데는 굉장히 좋죠.
또 쑥도 종류가 여러 종류가 있던데 뭘 먹어야 됩니까?
쑥은 종류가 아주 많습니다.
네.
그 중에 이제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우리가 보통 약쑥이라고 하면 황해쑥이 있고요. 또 간질환에 사용되는 인진쑥, 개똥쑥이 있죠. 일반적으로 몸을 따뜻하게 해서 혈액순환을 돕는 쑥은 황해쑥이고요. 인진쑥과 개똥쑥은 주로 간염이 있거나 몸에 염증이 있을 때 치료하는 약재로 사용되기 때문에 성질이 찹니다. 그래서 몸이 냉하신 분들은 주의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게 많은데 쑥 종류가 내 몸에 맞는 쑥, 어떤 쑥을 고르는 게 좋습니까?
쑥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아무 데서나 잘 자랍니다.
네.
그래서 전국 어디를 가도 만날 수가 있죠. 그런데 일반 노지에서 자란 쑥은 매연이나 중금속, 먼지, 농약 이런 데 오염되기가 쉽기 때문에 아무 것이나 드시면 안 되고요.
네.
주로 공해가 없는 청정지역에서 자란 것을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약쑥은 바닷가에서 자란 것이 좋다고 하거든요.
아.
해풍이나 해물을 맞아가지고 스트레스를 받으면 이 약효 성분이 더 강화된다고 하네요.
네. 아.
그래서 강화도나 백령도 쑥을 최상품으로 치는 것이죠.
아, 그래, 맞아.
네네, 네네.
강화쑥, 강화쑥 하죠.
강화쑥을 찾아보면 또 이름이 다른 게 나와요.
네.
싸조아리 쑥도 있고 사자발 쑥도 있는데요.
네.
그래서 쑥 황해쑥의 일종이고요. 효능은 비슷합니다.
그리고 이제 쑥을, 이런 종류의 쑥을 가져다가 말려서 떡으로 버무려서 먹는 경우도 있고, 그냥 또 쑥국해서 먹을 때 있고, 쑥떡, 이거 어떻게 먹는 게 제일 좋습니까?
네네. 쑥은 이제 약재로 사용할 때는 보관의 문제도 있고 하기 때문에 말려서 사용을 합니다.
네.
또 쑥을 말리면 약효 성분이, 유효 성분이 더 증가하거든요.
네.
그래서 말려서 쓰게 되고, 그냥 집에서 일반적으로 음식으로 먹을 때는 봄에 채취해서 신선하게 국으로 먹기도 하고 나물로 먹어도 좋고 떡으로 만들어 먹어도 좋습니다.
네. 네. 어쨌든 드시는 게 좋다.
네, 혈액순환을 도와가지고 아랫배를 따뜻하게 할 목적이면 또 차로 만들어 드시면 더 좋고요.
네. 네. 차로. 예. 쑥 말씀해 주셨고, 그 다음에 아까 계피 말씀해 주셨어요.
네네.
계피는 어떤 효과가 있어요?
계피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혈액순환을 돕는 약재 중에 가장 강력하고 유명한 약재 중 하나죠.
네. 네.
전신의 혈관을 확장해서 혈액순환을 돕는 데 제일 좋은 약재 중에 하나입니다.
아, 계피는 뭐 꼭 어떻게 먹어야 뭐 저 여성분들한테 좋다 이런 어떻게 먹으라는 지침이 있습니까?
보통 이제 여자분들 자궁이 좋지 않을 때 이 계지복령환이라는 한약재를 처방하는데요.
네. 네.
그 처방의 주성분이 계피입니다.
네.
여성이 자궁에 어혈이 있을 때 그것을 이제 제거해주는 작용을 하고 혈액순환을 잘 시켜주기 때문에 냉이 심하거나 자궁 근종이 있거나 자궁 내막증이 있는 분들에게 자주 사용되는 약재 중 하나죠.
네. 네. 음, 음, 음,
또 계피는 혈당을 내려주는 효과도 크기 때문에 당뇨병 환자에도 좋습니다.
어, 어,
또 남자분들 정력이 약할 때 사용되는 처방에도 계피가 빠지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 아, 그렇습니까?
네네.
그리고 또 하나, 집에 벌레가 많이 들어올 때 통계피를 곳곳에다 이렇게 놔주면 벌레가 도망가더라고요.
네. 그렇죠. 계피가 냄새가 향이 강하잖아요.
예, 예.
근데 벌레들이 그런 향을 싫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
사실 한약재들이 대부분 방향성 성분이 많이 들어있거든요.
아, 예, 예, 예,
냄새가 강한 것들이 많습니다. 그런 방향성 성분들이 대개 항산화 작용을 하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예. 아,
그런 것들이 대부분 항염증, 항바이러스, 항균 작용들이 다 강하죠.
아, 아. 자, 쑥하고 계피 제안해 주셨고, 그 다음에 아까 당귀 말씀하셨어요?
네. 네네.
예.
당귀는 이 여성을 위한 산삼이라고도 불립니다.
아, 그래요?
예, 예. 주로 이 혈액을 보호해주는 보혈작용이 강한 약재죠.
예, 예,
우리가 여성 한약재 중에 보약 중에 가장 기본적인 것이 사물탕인데요.
예, 예.
그 사물탕의 주재료가 당귀이기도 하고요.
음,
당귀는 또 자궁 수축을 돕고 어혈을 제거하는 작용이 있습니다.
음, 예, 예,
그래서 출산 전에 당귀와 천궁이라는 약재를 섞어서 먹게 되면 순산한다는 불수산이라는 처방이 있고요.
음, 음, 네,
옛날에는 굉장히 많이 먹었는데 요즘은 다들 병원에서 입원을 해서 아이를 낳다 보니까 먹을 기회가 좀 줄어들었죠.
네,
또 출산 후에 남은 어혈을 제거하는데도 당귀를 굉장히 많이 사용합니다.
음, 음. 그리고 저는 당귀를, 저 산을 좋아하니까 그 당귀차를 산에 가면 산장 같은 데서 끓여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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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향도 좋고 참 좋더라고요.
아까 그 한의원 냄새 중에 하나가 당귀 냄새가 많습니다.
예. 아, 저 좋아요, 저는.
네, 네.
그 당귀는 그렇게, 그럼 차로 마시면 되는 겁니까?
향이 굉장히 좋죠. 그렇죠. 지금까지 말씀드린 쑥이나 계피, 당귀를 각각 차로 마셔도 좋고요.
예, 예, 음,
또 아랫배를 따뜻하게 하기 위해서 혈액순환을 돕기 위해서 세 가지를 한꺼번에 달여서 드셔도 좋거든요.
예, 음, 아,
그것을 약쑥, 계피, 당귀차라고 합니다.
좋다고 저것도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되는 거죠.
그렇죠. 이 차를 드실 때 제일 주의하셔야 할 것이 뭔가 내가 이것으로 내 병을 치료해야겠다는 목적을 가지고 한꺼번에 과량 섭취하는 것은 무조건 피해 주셔야 됩니다.
예, 예, 음,
내 몸의 질병을 예방하기 위해서 먹는 것을 차로 하시는 것이 좋고요.
네,
그때는 항상 최대한 묽게, 최대한 적은 양으로 꾸준히 복용하시는 것을 권합니다.
음, 예. 겨울에 차들, 따끈한 차들 많이 마시게 되는데, 원장님께서 특별히 겨울에 요 차는 거르지 말고 좀 드시면 좋습니다 하는 건 뭐가 있습니까?
겨울에는 생강차가 제일 좋죠.
아,
이 사람이 살려면 36.5도라는 체온을 항상 유지해야 되거든요.
예, 음,
인간의 숙명이죠. 항온동물이니까.
음,
그래서 몸에 열을 조금 내주는 것이 좋은데요. 겨울에는 에너지 소모가 더 많으니까 따뜻한 생강차 드시면 혈액순환도 잘 되고 몸도 따뜻해지고 몸이 따뜻해지면 면역력도 좋아집니다.
음. 네. 이런 내용들이 지금 이 진짜 식사라는 이 책에 나와 있는 겁니까?
그렇죠. 우리가 사실 일상생활에서 먹는 음식만 조심해도 건강을 유지하는데 50%는 먹고 들어가거든요.
네. 네. 네.
제가 한의원에서 환자분들과 상담을 하다 보면은 간단한 음식인데도 자신에게 맞는지 안 맞는지를 잘 모르시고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아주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음식 처방을 하기 시작했고요.
음,
또 한의원이나 병원을 찾지 않더라도 평소 스스로 몸 관리를 할 수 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에 이 책을 쓰게 되었습니다.
음,
나에게 맞지 않은 음식은 그 자체가 독이 되는 것이거든요.
음,
또 효과도 없는 영양제를 한 움큼씩 드시는 것보다 진짜 살아있는 자연 그대로의 음식 드셨으면 해서 각각의 질환에 유용한 음식을 찾고 또 각각의 음식들의 효능을 모두 모아서 책을 만든 것이죠.
음.
네.
책 내용 지금 설명을 해주셨으니까 그 암 예방하는 음식부터 우리 몸에 치명적으로 안 좋은 음식들까지 쭉 다 다뤄놓으신 건데 다음번에 한 번 더 나오셔서 이 책 안에 있는 내용을 그 건강한 음식 이야기 들려주시면 어떨까 싶어요.
네, 뭐 건강에 도움될 수 있는 음식들 사전처럼 모아놓은 게 이 책이니까요.
예, 예,
이 책을 토대로 해서 여러 가지 얘기들 더 많이 할 얘기가 많습니다.
예.
언제든지 불러주십시오.
알겠습니다. 우리 건강에 도움이 되는 얘기들 나오셔서 많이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김순렬 한의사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